자, 우리가 일어나서 찬양하는 경우도 있고요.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최대한 존중한다는 의미이죠. 우리가 사회에서도 보면은 어, 대통령이 입장한다 그러면은 어, 그 각료들, 국무위원들도 일어납니다. 예, 대통령이 인터뷰하러 온다, 들어온다 하면은 기자들도 다 일어나요. 영국 여왕이 입장을 한다, 모든 신하들이 다 일어나요. 예, 그처럼 우리가 찬양을 하는데 일어나서 찬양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받들어 읽기도 해요. 어, 이것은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을 최대한 높입니다라고 하는 우리의 행위가 되는 것이죠. 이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 어, 제목은 맥추감사절의 의미예요. 맥추감사절의 의미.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세 가지 절기가 나오는데요. 세 가지 절기, 중요한 절기가 나오는데 유대인들은 이 세 가지의 절기를 철저하게 지켜야만 했습니다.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는 것은 뭐냐? 하나님께 나와 회중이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어야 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바치는 것이 있어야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 철저히 이 절기를 지키는 것이었어요. 그 세 절기는 뭐냐? 유월절, 그리고 초막절, 그리고 어, 이 맥추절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맥추절, 유월절, 그리고 초막절, 맥추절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인데 오늘은 그 중에 맥추절을 볼 것입니다. 우리 앞에 말씀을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그 다음에 또 맥추절에 대한 또 다른 말씀 보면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로 유월절을 간단히 살펴보면 구약의 삼 대 절기에서 유월절을 보면은 자, 무교절이라고도 합니다. 무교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을 때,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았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내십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을 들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시는데 마지막으로 애굽에 재앙을 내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탈출하도록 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은 뭐였냐면은 애굽에 있는 처음 난 것을 죽이는 재앙이었어요. 그러니까 가족 중에 집안에 첫 번째 태어난 남자, 그리고 가축에서도 첫 번째 태어난 것들을 다 죽이는 것이에요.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했을 때 애굽의 바라오가 그 뜻을 굽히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애굽 온 전역을 다니면서 재앙을 내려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을 심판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모세를 통하여서 이러한 말씀이 전해졌어요. 뭐냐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집에 문설주에 바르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네, 그림이 뒤에 가 있는지. 예. 이 어린 양의 피를 집에, 집에 좌우 문설주와 그리고 위쪽에 바르라. 그러면 여호와의 사자가 그것을 보고 넘어갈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재앙이 내리지 않아요. 그러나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지 않는 애굽인들에게는 이 재앙이 내리는 거예요. 죽음의 재앙이 내립니다. 그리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함을 받게 되었어요. 어린 양의 피로써 구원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넘어가다, 지나가다, 이 하나님의 사자가 어린 양의 피를 보고 지나갔다, 넘어갔다, 이 의미로서 유월, pass over, 영어로 pass over, 넘어가다 라고 하는 그 의미로서 유월절에 이 절기를 지키게 되었어요. 그래서 애굽에서 구원받은 날, 애굽에서 해방된 날, 그날을 기념하여서 하나님께 감사로 절기를 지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수장절이에요. 다른 말로 초막절, 장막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수장절, 우리 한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둘 수, 예, 농사 지은 것들, 수확물을 거두어 드려요. 그리고 장, 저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해 동안 농사 지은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께 추수에 대해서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수장절이에요. 자, 그런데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사십 년간 광야에서 생활을 합니다. 사십 년간 광야에서 생활을 하는데 여러분, 아파트를 지어서 거기에 들어가서 살았을까요?
여러분 집에 그 아파트 이름들을 생각해 보세요. 뭐 땡미안, 뭐 땡 스테이트, 스테이트, 뭐 미주, 뭐 에이피티 막 이런 아파트들을 다 들어가서 살았을까요? 아니에요. 광야에서는 나무를 잘라다가 그 나무가지를 꺾어서 지붕을 만들어서 그늘을 만들기도 하고요. 혹은 여러 염소 털이나 이런 걸 가지고 가죽을 가지고 텐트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 생활 동안에 초막 혹은 천막을 짓고 그곳에서 살면서 그들이 고난의 시기를 지납니다. 그렇지만 그 고난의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매일 만나를 내려주시고요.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하면 메추라기를 보내셔서 고기를 먹고 단백질을, 단백질을 보충하게 해주시고요. 물이 마시고 싶다고 하면은 반석에서 물을 터트려서 하나님이 마시게 해주셨어요. 자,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 그 도우심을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 장막절 이 이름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맥추절. 자, 맥추절은 뭐냐? 초여름에 밀을 수확해요. 밀을 수확해서 하나님께 그 첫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자, 그래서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이라고도 합니다. 맥추절이라고 하면 보리맥, 한자로 보면 이렇게 보리맥자를 쓰는데요. 사실 이 맥이라고 하는 이 한자는 보리나 밀이나 둘 다 의미합니다. 보리와 밀 둘 다 의미해요. 사실 비슷하게 생겼어요. 자, 그런데 밀의 알갱이가 적어서 밀을 소맥이라고 하고요. 보리의 알갱이가 조금 크다고 해서 대맥이라고 합니다. 굳이 구분을 하면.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 맥추절, 그런데 밀 수확을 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처음 그 익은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감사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맥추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맥추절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고 어린 양을 잡아서 먹고 그리고 일주일 동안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을 먹습니다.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이다 해가지고 무교병이라고 해요. 무교병. 발효되지 않는, 예, 이 이스트가 들어가지, 들어가 있지 않는 무교병을 일주일 동안 먹어요. 그날을 무교절이라고 합니다. 무교절. 그러니까 유월절과 저기 맨 위에 보면 유월절과 무교절은 연이어서 이루어지는 절기이기 때문에 같이 말해요. 유월절이라고도 하고요. 무교절이라, 무교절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자, 유월절 다음에 무교, 무교절 그 첫날부터 칠 주가 지나면 칠칠에 사십구죠. 칠칠에 사십구. 그때가 되면 맥추절을 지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칠절 사십구, 칠칠에 사십구. 그래서 칠칠절이라고도 하고요. 사십구 일이나 오십 일이나 같잖아요. 그래서 오십 일. 순자는 십순자예요. 오순절 오십 일이 지나서 처음 익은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맥추절이라고 하고 감사절로 지켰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맥추절을 생각하면 신약시대에는 어떤 날로 지켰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지상에, 이 땅에 며칠간 예수님이 머무셨을까요? 성경 퀴즈. 예수님이 며칠간 부활하신 후에 며칠간 이 땅에 머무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을까요? 자, 며칠? 자, 문제 일 번. 자, 열흘. 이 번 이십, 삼 번 삼십, 사 번 사십. 며칠 동안 예수님이 이 땅에 머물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을까요? 아, 우리 친구들 이 어려운 이 기말고사도 치렀는데 성경에 정말 쉬운 문제인데 예수님이 사십 일간 이 땅에 머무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사십 일간. 자, 그 사십 일간 제자들과 만나시면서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너희들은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서 너희들에게 보내줄 성령을 기다리라. 약속하신 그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라. 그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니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대신 보내시는 예수님의 영이 바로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 똑같은 말이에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분 대신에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제자들에게. 그래서 제자들이 이 약속하신 성령이 올 때까지 기도하고 기다렸는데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열흘이 지나서 성령이 제자들에게 놀랍게 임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사십 일이 지났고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신 지 열흘이 지났어요. 합치면 어때요? 오십 일이죠. 그 오십 일째가 되어서 성령이 임하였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자들이 성령을 받아서 능력으로 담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였다는 거죠. 그래서 오순절이라고 한다는 거. 오순절. 그래서 오순절에 제자들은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신약시대 성도들은 성령이 오신 것을 기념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다는 거죠. 그래서 신약시대의 오순절의 의미는 성령이 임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로 이렇게 점점 더 확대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는데 부활의 첫 열매라고 해요. 부활의 첫 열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다시 한번 알게 해주는 부활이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치 맥추절이 첫 수확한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은 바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로 되셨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부활을 생각하고 성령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나잖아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성령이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함으로 우리가 새롭게 거듭나죠. 그래서 바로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 부활을 생각하면서 이 맥추 감사절을 생각하는 거죠. 예수님의 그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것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맥추 감사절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적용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자, 이 구약의 풍습을 보면, 자, 저 필드, 이 밀밭에서 밀을 수확을 해요. 자, 사람이 밀을 일일이 때려가지고 밀 알갱이를 걷어들이기도 하고요. 저런 나귀 같은 것이 어, 저 썰애를 끌고 저 밀을, 밀 이삭을 이제 떨궈 가지고 그것을 수확을 하기도 해요. 자, 그래서 모으면 저렇게 항아리에 저장을 하는 거죠. 저 저장한 것을 나중에 빻아가지고 빵을 만들어 먹었겠죠. 자, 저렇게 수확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첫 번째, 우리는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건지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을 자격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 나는 머리도 좋고요. 아, 저 이래봐도 공부도 잘해요, 목사님. 에? 학교에서 나름 그래도 학교에서 우리 친구들 중에 짱이에요. 나 저만한 사람 별로 없거든요. 자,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런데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의 마음부터 이미 완전히 썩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부터 생각하는 것부터가 죄를 짓는 생각을 하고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행하는 것을 즐거워하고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는 늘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만을 즐겨 행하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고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고요, 나를 자랑하고요, 얼마나 교만해요. 그리고 내 성공과 부유함을 쫓아서 살아가는 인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와 같이 구원받을 자격과 어떠한 행위도 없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예쁜 것이 하나도 없는데 그냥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그분의 선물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늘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내용입니다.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우리 가운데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결실에 대한 감사예요. 자, 맥추절, 처음 익은 곡식에 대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렸다고 했잖아요. 자, 여러분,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고 직장생활을 하고 돈을 벌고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받아서 우리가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안 되었어요. 여러분, 모든 환경과 상황을 하나님이 조성하여 주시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힘써서 일해도 되지 않는 일이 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 누, 어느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우리가 수고한 대로 열매를 거두게 하신 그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는 결실에 대한 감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난 반년 동안 여러분 어떤 것을 결실했어요? 여러분, 기도의 열매를 거둔 것도 있을 거예요. 생각해 보면 감사의 열매를 거둔 것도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학교와 학원을 다니면서 여러분 지적으로 많이 배우고 익힌 것들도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으로 올려드려야 하는 거죠. 그것을. 자, 우리 부모님들이 열심히 일하고 수고한 가운데 헌금도 드리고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 가족을 위하여서 많은 것들을 수입을 거둬들였어요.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열매입니다. 그것에 대한 감사를 드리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웃사랑의 실천입니다. 맥추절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이것을 기억하라고 했어요. 너희 중에 있는 종들, 남종이나 여종이나 혹은 너희들을 위하여서 수고하는 레위인 제사장들이나 혹은 여러분들 가운데 있는 나그네나 손님들이나 혹은 너희들 가운데 있는 소외된 사람들, 어려운 이웃들, 성경에서는 고아와 과부를 대표적으로 말합니다. 부모님이 없는 사람, 자기를 돌봐줄 수 없는 그 어려운 이웃, 그리고 혼자 남은 과부, 이들은 사회적인 대표적 약자들이에요. 그 어려운 이웃들을 꼭 돌보라. 하나님이 그것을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이웃사랑의 실천, 우리가 그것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를 소개하면 우리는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해야 된다. 말씀을 읽을까요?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히브리서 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 사회에 어려운 사람 많아요. 도와줘야 할 사람들 많아요. 그런데 정부가 사회복지를 실천하는 것도 있어요. 사회복지 정책과 재원을 들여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기도 해요. 또 교회가 우리 주위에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서 도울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전 세계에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 그들을 생각하면 좋겠어요. 제가 생각할, 생각할 때 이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들은 신앙의 자유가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고난당하고 핍박을 받고 있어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요. 교회를 불태우기도 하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구타하고 그리고 그들을 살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부의 도움을 받지도 못하고요. 보호받지 못해요. 이들이 재판을 하면 재판에 있어서 변호해주는 사람도 구하기 힘들어요. 자, 전 세계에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 그들은 성경책을 구하기도 어려워요. 성경책 한 권을 얻기 위해서 수십 년 동안 기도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 이들은 코로나 상황 속에서 더욱이나 일자리를 구하기 힘들어요. 평소에도 이슬람권이나 공산권이나 인도 힌두권이나 여러 지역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많은 고난을 당하는데요. 소외를 당해요. 심지어 이집트 같은 경우에는 그리스도인들은 세금을 더 내야 합니다. 일반인들보다 세금을 수백 년 동안 세금을 더 많이 내면서 그들은 힘겹게 지내야 돼요. 자, 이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그들을 기억하면서 도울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에 있어서나 그리고 생활하는 데 있어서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총체적으로 가장 최악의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면서 이들을 품고 여러분 기도하고 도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상을 한, 한 번, 한 편 보겠습니다. 짧은 영상인데요.
예, 오픈도어 선교회에서 제작한 겁니다. 제가 주문을 했어요. 혹시 보여줄 영상을 좀 찾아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받아서 보여드리는 건데요. 코로나 긴급 구호 헌금이 어떻게 쓰여지는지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예, 한번 조명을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짧은 영상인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도어 선교회, 오픈도어. 예, 문이 열린다 그 말이잖아요. 오픈도어 뭐냐? 바울이, 바울이 믿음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요청합니다. 나로 하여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나를 위하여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오픈도어 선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박해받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섬기는 사역을 주로 하는 선교회입니다. 같이 볼까요? 소리가 안 나네요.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처음부터요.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인도, 방글라데시, 시리아, 나이지리아에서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코로나 제재로 인하여서 그들은 생존에 있어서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오픈도어 선교회의 현지 사역자는 말합니다. 사람들이 그들의 필요한 것을 지극히 작은 걸 받을, 받을 때 눈물을 흘립니다. 마치 보물을 받는 것처럼 눈물을 흘리면서 받습니다. 여러분들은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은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십시오. 음식, 의약품, 담요, 의류, 의류들 이런 것들을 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혼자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한 교회, 한 가족입니다. 라고 하는 영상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헌금을 지금 몇 달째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제 어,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오, 이제 매주 한 주에 한 번이라도 최소한 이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가족들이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어, 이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헌금하자 해서 헌금을 모으면 좋겠어요. 한 달에 칠만 원이면 한 가족이 먹고 살 수 있는 비용이라고 그래요. 한 달에 칠만 원이면 당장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풍족한 가운데 살고 있어요.
웬만한 것으로는 감동받지 않지요. 뭐 선물을 주고 받아도 그냥 잊어버리고 놓고 가고 버리고, 우리는 너무 풍족한 가운데서 감사할 줄 모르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우리는 풍족하게 지내는데 지구, 지구의 다른 한편에 정말로 헐벗고 굶주리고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없어서 죽어가는 아이들이 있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들을 품고 기도하고 우리의 손을, 팔을 뻗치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아웃리치라고 하죠. 우리의 팔을 뻗어서 그들에게 사랑을 전해주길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우리가 정리합니다. 결론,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는 맥추감사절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은혜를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제가 구원받을 수 있는 어떠한 자격도 선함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죄와 죽음에서 저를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많은 이들이 있음을 생각하며 특별히 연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예수 믿는데 박해를 받는 이들, 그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들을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일에 동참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맥추 감사절을 보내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구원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구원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선함도 의로움도 없습니다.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가 이 감사 예배를 드리며 맥추 감사절을 보냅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의 팔을 뻗어서 가난한 이웃들, 전 세계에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 정말로 굶주리고 억압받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의 고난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고 헌금을 모으고 예수님의 사랑을 같이 나눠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모든 사랑의 행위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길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맥추 감사절을 보내면서 우리가 구원의 은혜에 대하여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서 주님의 사랑을 다른 이들과 나누고 특별히 가난한 이웃들, 억압받는 자들, 박해를 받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우리도 그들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